경남 거제시 상동 오길 구십일에 위치한 포스코 더샵 부동산에서 이달의 시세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더샵거제디클리브 칠십사 타입 매매 삼억 오백만 원에서 삼억 육천만 원, 전세 이억이고 팔십사 타입 매매가 삼억 이천만 원에서 삼억 팔천만 원, 전세 이억 이천만 원에서 이억 오천만 원이며 구십팔 타입 매매 사억 천오백만 원에서 오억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더샵거제디클리브는 천이백팔십팔 세대 총 열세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주차 가능 대수 천오백오십구 대, 세대당 일 점 이일 대이고 준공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입니다. 고현동과 아주동을 아우르는 공유생활권의 남부내륙철도 케이티엑스 계획으로 서울까지 약 두 시간대로 가까워지며 거가대교 연결 및 열 개 교량과 다섯 곳의 터널 건설 예정으로 시내외 접근성이 크게 개선되고 법원, 시청 등 도보권 행정 중심으로 생활하기 편리합니다. 마지막 학군 정보입니다. 상동 일 초등학교와 거제 고현중학교가 인접해 있으며 상동 일 초등학교가 칠십칠 미터, 거제 고현중학교가 일 점 구 킬로미터 거리로 통학이 가능하겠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더샵거제디클리브 대표부동산 포스코더샵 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오오 육삼육 공일일일 또는 공일공 이공이공 오오이공 번으로 연락주세요.